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7월 9일 화요일 오후 2시 38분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도 투명하게 제 계좌 먼저 시원하게 오픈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더리움, 엘프, 레이어제로, 골렘, 그로스톨 코인, 솔라나, 아더, 아카시 네트워크까지 전부 배트맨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들이에요. 자, 그리고 보시면 어제 정보방이랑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레이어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었고요. 보시면 단 3시간 만에 급등 나와주면서 10% 수익 챙겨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과 주말에 이어 어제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자, 지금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남들은 다 챙겨가고 있는 이런 수익 못 챙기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 달아두었으니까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100% 무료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야 여러분들 남들 다 챙겨가고 있는 수익 함께 챙겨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단기적으로 접근해야 되냐. 자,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자, 이 아카시 네트워크요, 지난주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이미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이미 챙겼던 종목이에요. 이번에도 좋은 타점이 나와서 여러분들 수익 함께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관점에서 이렇게 parallel 채널이 있었는데 하방으로 이탈하면서 새로운 관점이 나와서 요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할게요. 자, 5월 말부터 기나긴 조정으로 가격대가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요 3,700원 매물대까지 내려왔는데요. 이후 곧바로 4,600원 매물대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주면서 현재 이렇게 상승세를 만들어 주었죠. 하지만 곧바로 마운트곡스 요 구간에 폭락이 있었어요. 이때 마운트곡스 그리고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각 등 거시경제 이슈로 인해서 다시금 3,700원 구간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잘 보시면 기가 막히게 아래 꼬리 남기면서 3,700원 구간을 완벽하게 지켜줬죠. 그리고 말아 올려주면서 여전히 상승의 힘이 꺾이지 않았음을 이 아카시 네트워크가 차트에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뒤로는 지금 떨어질 때마다 4,600원 보시다시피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하고 나서 6월에도 4,600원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을 며칠 동안 유지했지만 엄청난 거시경제 악재로 이렇게 빠졌었어도 이 구간만 다시 넘어주면은, 이 4,600원 구간만 다시 넘어주면은 충분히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건데, 지금 이 주황 색깔 선 보이실 거예요. 자, 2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4,600원 매물대를 돌파할 때, 요때 4,600원 돌파했죠. 시원하게 20일 이동평균선까지도 돌파해준 만큼 지금 같이 돌파했잖아요. 요 주황색 선이랑 요 매물대가. 그래서 이렇게 같이 지지를 받아주고 있어요. 이평선 지지 그리고 매물대 지지. 그래서 지금 현재 아카시 네트워크는 위로 가려는 힘이 굉장히 강한 걸 계속적으로 차트에 있는 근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600원까지는 가격을 열어두고 하방은 요 정도만 열어두고 분할 매수 계속 지금 가격대부터 계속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셔도 충분히 다음 주요 매물대인 7,000원대까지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에 더 이상 이 바닥권 완벽하게 만들어준 쿼드러플 바닥권 아닙니까? 이 정도면 진짜.
그리고 나서 요 4천 주요 매물대 완벽하게 돌파하고 지금 상승 힘 여전히 끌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아카시 네트워크 또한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매수 매도가 정말 꾸준하게 잘 형성되고, 즉 거래가 활발하게 되고 있는 만큼 투자자들한테 관심이 많은 종목이고요. 단기적으로는 1차적으로 6,000원까지는 뚜렷한 저항 없이 급등 나오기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시나리오를 그려가실 때 6,000원까지 먼저 가격을 보고 지금 가격대에서 그 다음에 6,000원 부근에서 일부 익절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또 7,000원까지 홀딩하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챙겨 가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전부 다 파냐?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들 몫입니다. 이 구간에서 다 팔아도 돼요. 이 7,000원 부근에서 다음 주요 매물대에서 다 팔아도 되고 6,000원에서 다 파셔도 되고 여러분들 자유예요. 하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은 정보방에서만 실시간으로 계속 다 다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아카시 네트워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들어서 알트코인들이 힘을 받지 못해서 투자하기 굉장히 힘드시죠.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급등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은 매수 신호, 즉 매도 신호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정보방에서 아무런 조건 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남들은 이미 정보방에서 급등 수익들 이렇게 전부 다 챙겨가고 있는데 멀뚱멀뚱 영상만 보고 계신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셔서 정보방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준비하고 움직이는 사람만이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영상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